안녕하세요, 빠방입니다. 공지사항 하나 알려드릴게요. 11월 달에 금자 탱자가 발정해 오는데, 원래 계획은 그 탱자의 자견을 40kg 호구 풍산개의 씨를 받아서 자견을 받아서 구독자님들한테 분양해 드리는 걸로 계획을 잡았는데, 지금 예약하신 분은 6명이 다 꽉 찼습니다. 꽉 찼는데 돈은 받지 않았고, 가만 생각해 봤는데 구독자 제이님이 오셔서 좀 의논을 해봤는데, 제가 견사가 없잖아요. 견사에다가 발정온 암컷들을 넣어놓고 새끼를 놓고 밥 주고 똥 치우고 하면 관리가 엄청나게 편리한데, 이 실내에서 진돗개가 현재 7마리인데 자견들이 태어나는데 한 6마리 정도 태어날 거란 말이에요. 순이도 6마리 낳기 때문에 더 많이 태어날지도 모릅니다. 왜 그러냐면 금자 탱자는 1차 발정을 넘기고 2차 발정이기 때문에 더 성숙한 상태에서 자견이 나오기 때문에 순이가 1차 발정 때 본의 아니게 자견들이 태어났잖아요. 그래서 순이보다 더 많이 태어난다 그러면 8마리에서 한 10마리 태어난다고 치면 실내 진돗개가 18, 17마리 있다, 15마리 있다. 제가 감당이 안 됩니다. 임신기간 2달, 그리고 분양할 때까지 다시 출산하고 2달, 제가 넉 달을 관리를 해줘야 되고, 얘네 발정기간 40일 동안 수컷들하고 또 분리해야 되는데 견사도 없고 불가능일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이 강아지의 그 분양 가격을 뭐 높게 책정할 수도 없고, 뭐 예를 들어서 뭐 강아지 한 마리당 뭐 40kg 호구 풍산개가 좀 희소성이 있어서 뭐 한 35만원 받아도 돈 200도 안 됩니다. 팔아봤자. 급여비를 제가 30만원 준다 그랬거든요. 그러면 한 180만원 정도 제가 수익이 생기는 건데, 180만원 벌으려고 제가 넉 달 동안 그 개들 뒷바라지 해주고 피골이 상접해주는데 그렇게는 못하겠습니다. 가만 생각해보니까 뭐 개 한 마리당 뭐 100만원씩 받아갖고 통장에 한 7, 800이 꼽힌다 이러면 뭐 한 넉 달 동안 고생하겠는데, 막말로 뭐 150만원 벌으려고 제가 넉 달을 고생할 자신이 없습니다. 구독자님들 그냥 없던 걸로 할게요. 그리고 금자탱자 중성화 바로 10월달에 유튜브 수익이 얼마 들어올지 모르겠는데, 원래 그 3만명 채널이 수익 정지가 안 당했으면 1000만원 정도 들어옵니다. 2년 6개월 동안 조회수가 제일 탑을 찍었기 때문에 1,000만 원 정도 들어오는데 수익 정지당해서 얼마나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그 수익금 받으면 금자탱자 11월 달에 발정 오기 전에 동시에 두 마리 다 중성화 수술할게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